자, 이번 영상은 복귀 유저 3일차 러님 도대체 뭐부터 해야 될까요? 도와주세요. 이런 영상입니다. 자, 닉네임 랭커 도전 꿈나무. 자, 쿠키 상태를 보겠습니다. 오, 복귀 유저분이신데 가장 중요한 핵심 이터널 슈가가 없네요. 자, 이런 경우 복귀 유저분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복귀를 막상 딱 했는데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이터널 슈가가 없는 경우. 두 번째, 쉐밀과 이터널 슈가가 둘 다 없는 경우. 보통은 둘 다 없는 경우는 아주 옛날에 미접을 하거나 그런 분들이라 마스터모드도 아마 그 정도 전에 접었으면 많이 안 했을 거예요. 그리고 비스트이스트도 아마 많이 안 뚫려 있어서 그런 분들은 제가 추천하는 건 계정을 다시 파는 행위는 하지 마세요. 웬만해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희망을 갖고 해볼 시도는 뭐냐? 계정 버리지 마시고 일반 어둠 마스터 난이도 자체 쉽습니다. 이거 패치돼가지고 옛날만큼의 초창기 때부터 했던 사람들 중에는 기억 속에 뭐 극악의 난이도 기억하시는 분들, 지금은요 쿠키 한 마리로도 일반은 다 깨지는 뭐 그런 난이도까지 떨어졌거든요. 일반 어둠 마스터 다 클리어하면은 크리스탈 몇십만 개가 쌓입니다. 그걸로 지금 확률업 또 고등급 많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노려야 될 거는 무조건, 이거는 대체가 안 되는 쿠키라서 진짜 무조건 뽑아야 되는 쿠키예요. 이터널 슈가랑 섀도우밀크 두 개는 반드시 뽑아주시고, 또 하나 지금 여기 50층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솔직히 어느 정도는 150층까지는 솔직히 비스트 없어도 클리어가 되거든요. 웬만해서는 뽑기 쭉 하고 아까 말한 대로 마스터 모드나 일반 스토리 어둠 마스터 클리어하고 뽑기 쭉 하면서 하면은 케이크타워는 완품만 있으면 딸기 케이크타워, 초코 케이크타워 다 클리어 됩니다. 다 돼요. 이거 공략 보고 다 돼요. 다 하루 만에 돼요. 쿠키 완품 있다는 가정하에는 며칠 뭐 한 달 걸리는 게 아니라 하루 컷이에요. 하루 컷. 그리고 나서 뭐 하냐면 토벌, 그리고 길드 가입은 냉정하게 어떻게 하면 되냐. 처음부터 토벌 세팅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럴 때는 서로 민폐예요. 토벌 덱도 갖추지도 않았는데 들어가면 민폐고, 그 길드 입장에서도 받아주기 그렇고. 제가 볼 때는 일단 길드 레벨 높은 데 들어가거나 이런데 자유가입으로 가서 일단 최대한 먼저 길드 버프 받거나 토벌 조금이라도 치는 데 가서 여러분들이 아까 말한 대로 스토리나 케이크타워 일단 빨리 클리어하고 토벌대 맞추고 토벌 하는 쪽으로 일단 가입을 하세요. 그런 토벌 하는 데는 어떻게 찾냐면 공식 카페나 그런 데 가서 이제 활발하게 구인하는 곳 가서 찾으시면 됩니다. 이제 쿠키들 여기서 맞춰주시고, 수호성전 첫 클리어 보상 금방 해요. 이것도 여기까지는 쉬워요 사실. 이것도 3만 개 받고 뽑기에서 이제 목표는 결국에는 토벌대 맞추기 위해서는 이터널 슈가 그리고 섀도우밀크 뽑아서 토벌대 맞추고, 그리고 아레나나 수호성전.
그리고 기타 이제 해야 될 게 부가적으로 이제 신경 더 써야 될 게 있어요. 여러 가지 많이 나와서 복잡해 보이지만 비스킷작, 토핑작, 그리고 타르트작 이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한데, 제가 이것도 고정 댓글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광산 가이드, 토핑작 가이드, 비스킷작 가이드, 그리고 또 중요한 연구소 가이드 세 가지는 따로따로 보셔야 돼요. 각각 한 10분 정도로 편집되어 있거든요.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한 영상이 다 하면 1시간짜리가 되기 때문에 쿠키도 뭐 키워야 될까도 제가 따로따로 다 분리해놨어요. 너무 많아서. 복귀 유저분들 이나 초보자분들 순서는 1, 2, 3, 4 완품 순서, 그리고 나중에 승급 순서는 단비. 그리고 테크는 옛날과 똑같이 쿠키성 1순위인데 12성까지 빠르게 올리고, 랜드마크 중요한 거 이제 만렙 찍고 나서 13성까지 이제 빨리 올려야 됩니다. 치명타 피해 증가 만렙 조건이 18렙에서 20레벨 조건이 13성이라 13성까지도 이제 빨리 올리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없는 승급 각성 레전드 오색 쪽에, 여기는 비스트 등급 제외한 각성 레전드 나와서 요거 오색 쪽에 항상 요거 선착장 두 개 돌려주는 거 중요하거든요. 여기서는 웬만해서 없는 거 완품 위주로 먼저 뽑아주세요. 무조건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쿠키런 킹덤은 승급보다는 완품이다. 숙명의 커터 뽑기 우선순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둘 중에 없는 거 우선. 요거 하나 있으면 없는 거, 이거 있으면 이거, 둘 다 없으면 이슈 뽑으라고 하거든요. 뭐 이건 사람마다 개인차로 얘 먼저 뽑는 사람도 있지만 저는 이슈 뽑으라는 이유가 더 스토리 밀기에는 이게 더 훨씬 더 편해요. 제가 직접 해봐서 그래요. 이거는 무관계정 키워봐서 압니다. 케이크타워도 더 그랬고, 지금 얘 두 개는 어차피 선택할 수 있거든요. 초보자분들은 선택했을 때 처음 선택은 저는 버닝 선택 추천드립니다. 둘 다 없을 때. 나머지 각각의 컨텐츠별로 가이드는 여기서 하나로 다 설명하기에는 너무 길고, 매일매일 꾸준히 해야 되는 것만 간단하게 체크하면 광고 필수, 광고 필수, 또 하나 생긴 게 요거 있거든요. 이거 매일 해야 되는데 까먹고 안 하는 분도 있어요. 고인물조차도. 이거 다 받는 거 금방 해요. 1분이면 돼요. 쿠키 선택해서 보상 떴죠? 그 다음에 항해 수첩해서 섬 바로 가요. 그 다음에 나와서 두 번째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자랑하기 위해서 랜덤 섬 눌러서 아무데나 가요. 그 다음에 나와요. 그러면 보상이 3개 다 받아져요. 빠르게 요거 매일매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복귀 유저분들은 여기 보면 초고속 가이드 스토리 쫙 밀면 이분은 다 받았는데 안 받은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 다 받으면 크탈 몇천 개에다가 코인도 몇천만 벌리거든요. 다 받으시고, 얘도 열기구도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지 모르는 분도 있는데 업그레이드 하고, 비스트 이스트는 하루에 3번 파밍 가능하거든요. 탐사지 변경 비스트 이스트 여기서 뭘 파밍하면 좋냐면, 개인적으로는 창고도 부족하고 비스킷 칸도 부족한데 개인적으로는 창고가 상대적으로 훨씬 더 부족해요. 그래서 저는 초반에는 창고 위주로 쫙 더 파밍하라고 추천드리고, 얘도 그냥 보내지 말고 항상 컨디션 전체 해제 왼쪽부터 순서대로, 그러면 풀로 10%가 최대치예요. X 누르고 보내기. 하루에 3번은 무조건 하고, 광산은 이것만 기억하세요. 보내는 쿠키, 3대장, 용쿠, 탐험, 버터롤, 플러스 쿠키 이렇게 밑에 누르면 탐험 15% 있거든요. 요 모양 떠있는 거 있죠. 요거 눌러서 15% 인 애들이 있는데 웬만해서 빨간색 붙은 애는 붙이지 마시고 요렇게 3마리에다 3대장에다가 하나, 이거는 뭐 자유롭게 넣어주시고 보내되, 어디서 여러분들 보통 끝냐면 시간권도 다 쓰는 게 아니에요. 즉시 완료 절대 하지 마시고 웬만해선 여기 40층 보상을 받으려면 여기 41층 떴을 때, 또는 35층 보상을 받으려면 36층 표시가 떴을 때, 그때 탐험 중단하기 해서 보상 받으면 됩니다. 이거 광산은 너무 너무 진짜 <laughs> 설명이 방대해서 이 팁으로 꼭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증명전장 이거 남은기간 지나면 전투 횟수 가능 횟수 이거 초기화되고 다시 채워지는 거니까 꼭 이거 지나기 전에 소모해 주시고, 지금은 쓸모있는 거는 뇌신이니까 뇌신 먼저 파밍하세요. 현상수배는 매일매일 만약에 스킬 파워도 부족하면은 선택해서 랜덤하지 마시고 부족한 거 탈구매 무조건 하세요. 항상 무과금도 항상 추가 구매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거 만약에 부족한 거 없으면은 케이크타워 조각, 랜드마크 레벨업하는 조각. 자, 일단 복귀 유저분이 해야 될 거는 이것저것 다 종합적으로 해봤는데 그래도 나는 좀 모르겠다 그런 거 있으면은 댓글에 또 물어봐 주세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